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7월 28일 오후 2시 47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신규 매수코인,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 7월 18일에 퀀텀 4100원 라인의 세 번째 돌파 시도 나왔으며, 이번에 돌파하면 슈팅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분할 매수 구간까지 눌림 받고 50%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매수 매도 손절 라인까지 전부 100% 무료로 잡아드리며, 물려있는 종목 진단이나 차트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도 1대1 오픈 채팅으로 상담해드립니다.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달러 차트 보면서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새벽 FOMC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 금리가 안정될 전망으로 발표가 나온 시점에 10% 이상 급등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저점 기준 약 28% 정도 상승을 해주고 다시 절반만큼 눌림을 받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N자 파동으로 본다면 26.5K까지는 상승이 충분해 보이지만 수익 실현과 고배율 포지션 청산을 위해 크게 흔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 시 고점에 올라가 있는 종목보다는 바닥에서 준비 중인 종목들 위주로 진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이 반등을 시작하면 지지 구간을 기준으로 50% 내외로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입니다. 보시면 지지받는 구간 위에 안착을 하면 50% 이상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서도 이 바닥 위에서 놀다가 50% 이상 올라와 줬고, 최근에도 63원 쌍바닥 체크하고 위로 50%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구간도 여기 78원 가격대 위에서 지지를 받고 올리고 있기 때문에 위로 130원까지는 충분히 반등 나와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시 88원에서 83원 사이 분할로 물량 모아주시고 78원 이탈 시 손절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지는 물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신규로 들어가기 별로다, 수익률 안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차트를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종목들마다 수익을 내는 방법은 다 다르고 그 패턴을 눈여겨보신다면 아, 이쯤이면 들어가 볼만 한데, 이전에도 이 정도 올랐으니까 이번에도 오르면 이만큼 먹겠구나, 이렇게 구도를 잡고 매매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스트라이크도 보시면은 지지받는 구간이 생기면 수시로 급등을 보여주기 때문에 영상으로도 올려드렸고 저희 정보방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드린 종목인데요. 이렇게 종목마다 세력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매매 중이거나 신규 진입 들어갈 종목들의 차트를 보고 가격대를 체크하면서 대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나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 다른 종목들은 또 뭐가 있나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